3개, 14개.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노하우 삼부자 박범수 인사드립니다. 올해가 2023년이니까 내년에는 24개, 25개, 해마다 나의 어떤 체력적인 나이를 조금씩 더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의 총 자산이 쭉 상향 곡선을 그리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저희 삼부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코너죠. 돈이 되는 노하우. 자, 오늘 만날 주인공은요, 20대 초반에 이 사업을 시작을 해서 30살 월 순수익 1,500만 원을 벌고 있다는 오늘의 주인공, 과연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계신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아우, 같이 벌어야지.
하루 종일 마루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청년. 아르바이트로 시작한 마루 철거에 흠뻑 빠져 이제는 사업체까지 운영하고 있는 30살의 사업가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마루 철거로 월 1,500만 원 버는 대표 이용빈입니다. 하루 최대 600만 원까지 벌어왔습니다. 여러분도 벌고 싶으시죠?
사람들이 기피하는 힘들고 위험한 마루 철거라는 직업. 그러나 주인공은 이 힘든 공간에서 자신의 인생을 바꾸는 기회를 얻었다고 하는데요.
마루 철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쉽게 할 수 있는 노하우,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마루 철거를 통해 성공한 오늘의 주인공, 이용빈 대표님이 알려주는 돈이 되는 노하우. 지금 시작합니다. 충청남도 천안의 한 아파트. 이른 아침부터 시끄러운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이 작업을 하는 곳에서 나는 소리였네요. 허리도 펴지 않은 채 작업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이 일에 얼마나 진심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지금 공사 소리 나는 거 보니까 여기 일하고 계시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야, 지금 벌써, 아니, 아우, 야, 미남이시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아닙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박범수입니다. 예.
네.
여기가 집이 한 24평형에서 뭐 한 28평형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집에 오늘 좀 예상되는 일량이라든지 어떻습니까?
네. 네, 맞아요. 네. 오늘 일 양은 되게 적은 편이고요.
예.
저희가 바닥 철거를 하고 바닥 샌딩까지 마무리를 해줘서 다음에 장판을 시공할 수 있도록 만드는 작업까지 오늘 저희가 할 일입니다.
예. 자, 지금 이게 뭐 큰 장비가 하나 들어와 있는데요.
네.
아, 요게 중요한 장비인가 보죠?
요게 이제 바닥 철거하는데 제일 중요한 장비죠. 못해도 3명 이상의 몫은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있어야 되는.
네, 예전에는 기계가 없었을 때는 이 기계 몫을 하려면 사람 3명이 더 필요했어요.
예. 와.
그래서 3명 몫이다.
자, 그러면 이제 철거하려면은 머릿속에 구상이 딱 쓰실 것 같거든요.
네. 아, 그렇죠.
어떻습니까? 오늘 스케줄.
아, 오늘 스케줄 같은 경우에는 한 2명이서 들어와서 한 3, 4시간 정도 마무리가 되는 현장이고요.
네. 아, 두 분이서 가능한 현장이군요.
네네, 이 정도면 사이즈가 크지가 않아가지고 원래 보통 30평 정도 뜯는다는 가정하에도 2명이 들어갑니다.
예. 어허.
네, 30평 이상이 되면은 사람 3명 정도가 필요하고요.
아, 그래요? 바닥만 하신 건가요?
네, 저희는 바닥재 전문으로 철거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바닥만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그러면은 출동하신 팀이 몇 팀이신 거예요?
네. 지금 나가 있는 팀들은 3팀 추가로 더 나가 있고요. 저희가 이제 따로 와가지고 작업하는 현장인 겁니다.
일단은 오늘 작업부터 한번 시작해 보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인테리어 공사의 일부로 여겨지는 바닥 철거. 원래는 인테리어 업체를 통해 의뢰를 받아 바닥 철거 업무를 진행하는 것이 기존의 작업 방식이었다고 하는데요. 요즘 셀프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개인이 바닥 철거를 요청하는 경우도 많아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늘어난 의뢰들 덕분에 정신없이 바쁜 하루를 보낸다고 하네요.
뭐가 지금 고전하고 계신 것 같은데?
네.
왜 이런 겁니까, 지금?
바닥이 다 달라요.
예.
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엄청 잘 붙어 있는 바닥이에요.
그 바닥하고 지금 바닥재하고 거의 하나가 된 느낌이 드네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흔히 저희 말로 이제 마루를 찢는다 그래요.
예.
예, 뜯는 것보다는 찢는 거에 더 가깝다고 해가지고, 네.
아, 대박.
무조건 잘 뜯기면은 누구나 이 일을 해서 <laughs> 성공할 수 있겠죠.
예. 그렇죠.
근데 셀프 인테리어 하실 때도 가장 많이 이제 실수를 하시는 게 직접 마루도 잘 뜯기는 거 보고 이제 나도 뜯을 수 있겠다고 했는데 이런 바닥 나오면은 어쩔 수 없어요.
예, 예. 아하.
이거는 전문가 아니면 뜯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뒤에서 보니까 지금 여기 진동이 엄청나거든요.
네.
여기 다른 층 뭐 이렇게 거주하시는 분들이 민원 많이 제기하시겠어요?
네. 민원 많이 들어오죠. 이게 바닥을 직접 때리는 거다 보니까 민원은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렇죠. 아, 그런 민원 주시는 분들한테 여기 대국민 사과 한번 하시죠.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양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바닥과 바닥재 사이의 상태를 확인하고 나면 그때부터 바닥 철거 작업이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앞에서 본 기계의 칼날을 교체하고 철거 작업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거침없이 바닥 자재를 제거하는 기계의 모습을 보고 있으니 대표님이 말씀하신 3인분 이상의 몫을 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확인이 가능하네요.
요거 혹시 저 초보자도 작동이 가능합니까?
아, 누구나 가능은 하죠. 손가락이 있으면. 근데 다칩니다.
아, 예.
충분히 다칠 수, 내가 다치는 것도 문제지만 상대방을 다치게 만들어요.
아,
네.
바로바로 치우는 게 원래 원칙인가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뜯는 사람이 보여야 되니까 이제 그래서 앞에 있는 잔여물들을 빨리빨리 치워주는 게 좋은 거예요.
아하. 예.
그게.
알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치워드릴게요.
네.
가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날카로운 칼날과 무거운 장비들을 사용하다 보니 항상 사고의 위험이 존재하는데 잠깐의 방심으로 인해 크게 다치는 경우가 많아 함께 일하는 동료와의 호흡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표님도 동료에 대한 믿음이 강하다고 하는데요.
이분들은 저에게 되게 은인 같은 그런 사람들이죠. 아무래도 저 혼자서는 절대 오지 못했던 길을 이분들과 함께, 저희 직원들과 같이 함께 해서 제가 이만큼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을 시작하고 나서 찾아온 많은 어려움들. 그때마다 버틸 수 있었던 것은 그 어려움을 함께 이겨낸 동료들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대표님의 마음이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성공 노하우가 아닐까 하네요.
이 일이 저희가 알기로는 이게 참 쉽지 않은 일로 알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같이 해야겠다라고 마음 드셨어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일 끝나면은 조금 이제 성과도 있고 해가지고, 음, 뭐라 해야 되지?
네. 예. 만족스러우세요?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본인은 이제 언제 창업해서 나가실 계획이세요?
창업 계획은 없습니다.
<laughs> 지금으로?
예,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네.
아, 그래요? 네, 요즘 많은 분들이 MZ세대는 뭐 힘든 일을 싫어해요 라고 기피해요 라고 이야기들을 하는데 본인이 생각해도 동의하십니까?
네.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저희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MZ세대로 이루어져 있기도 하고, 근데 또 저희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도 MZ세대가 대부분이에요.
네.
근데 그분들은 이제 손으로 노동하는 거에 대해서 딱히 제가 느끼기엔 거리낌이 없었다고 생각이 돼요. 요즘 같은 추세에는 조금 더 많이들 찾아주시는 것 같고요.
예.
네.
아니, 약간 좀 또 대표님이라고 약간 조금 이제 성격이 약간 좀 꼬장꼬장하다던가 맞추기 좀 힘들다던가 괜히 오늘은 좀 눈치 보인다 뭐 이런 상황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회사 생활하면서 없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지혜롭다.
네.
보통 이쪽이 주도를 하고 제가 좀 잘 따라가면서 이제 서포트를 해주는 편이죠. 이제 어?
반대로 했잖아. 반대로 하는 거 있죠.
제가 주도를 하고요. <laughs> 이쪽이 이제 서포트를 하죠.
<laughs> 야, 주도하는 거 맞네요. <laughs> 저 분위기도 주도하시고.
그동안 나이가 많은 분들이 주를 이뤘던 마루 바닥 철거. 그러나 최근에는 젊은 친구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합리적인 임금 보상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일한 만큼 받아간다는 생각이 강한 요즘 젊은 친구들에게는 노동 강도에 맞는 임금을 주는 바닥 철거 작업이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하루 종일 몸을 쓰며 일을 해야 하는 업무이니만큼 열심히 일을 돕고 있는 범수 씨도 힘들어 보이는데요. 덥고 습한 날씨 때문에 잘하는 멘트도 있고 정말 묵묵히 일만 하셨네요. 저렇게 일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그동안 해왔던 촬영 중에 오늘이 가장 힘들어 보이는데 어떻게 괜찮으신가요, 범수 씨? 열심히 일하느라 정말 고생이 많았어요.
아니, 그러면 이렇게 폐기물까지 딱 이렇게 처리하고 나면 이제 일이 다 끝나는 건가요?
네, 이제 밑쪽에서 하는 샌딩은 전문적인 거라 저도 아직 잘 못하고 있어요.
예. 그래요?
네.
아, 전문적인 건 위에서 하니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여기까지.
네, 맞습니다.
야, 이게 참.
땀이 엄청 많이 나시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야, 이게 쉽지가 않네요. 땀 나는 거 보세요. 예, 아니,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없기 때문에 저 잠깐만요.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진짜 감사드립니다.
아, 야, 이게 쉬운 일이 아니네요. 와, 숙련도도 필요하고.
그렇죠.
7년 전 친구 아버지의 권유를 받아 아르바이트로 시작하게 된 바닥 철거 업무. 운명처럼 이 일에 빠져 2년간 일을 배우고 독립을 했다고 하는데요. 23살의 젊은 나이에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마루 철거를 배우기 시작하고 2년 뒤부터 이제 독립을 준비를 하면서 정확히 2년째가 되던 날 독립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한 달 총매출은 500만 원에서 600만 원 선이었습니다. 거의 보통 평균적으로 그랬어요. 그래서 직원들 월급 줄 돈도 없었고 뭔가 수금도 잘 안 됐어서 되게 힘들었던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예를 들면 거래처 일을 받아서 저희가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나이가 조금 어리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더더욱이나 이제 많은 그런 무시들이 있었죠. 그래서 돈을 못 받는 경우도 분명히 생겼고요. 그런 것 때문에 조금 힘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겪은 어려움을 통해 지금의 자신이 있을 수 있었다고 이야기하는 대표님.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생긴 다양한 습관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식사와 관련된 습관입니다. 현장에서 일을 할 때에는 업무 시간을 지키기 위해 무조건 식사도 현장에서 해결한다고 하네요.
아파트 공사 시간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오후 5시까지가 공사 시간인데 그 시간 이후로는 이제 퇴근하셔갖고 다들 이제 집으로 오시니까 그 전에 이 시끄러운 작업들을 좀 마무리를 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 시간이 조금 항상 부족하다 보니까 굳이 나가서 먹기보다는 이제 배달해서 먹는 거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끝난 첫 번째 작업. 작업을 마쳤으니 조금 쉴 법도 한데 빠르게 정리를 마치고 다음 작업 장소로의 출발을 서두르는 대표님입니다. 이렇게 보니 대표님의 성공 노하우 중 하나는 바로 일에 대한 열정과 성실성이 아닐까 싶은데요. 대표님의 또 다른 성공 노하우는 무엇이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자, 그동안의 실패로 인한 빚이 있으셨다고 했는데 이게 어느 정도 만에 상쇄가 됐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아, 이 일을 다시 새로 시작한 지 한 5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아니, 어느 정도의 부채가 있었는데 그렇게 금방 갚으셨어요?
한 5천만 원 정도.
5천만 원 정도를?
네.
와, 그거 참 대단하시네요. 예? 남들 연봉인 건데 그거를 연봉보다도 높은 금액인데 그걸 5개월 만에 벌었다는 게.
제가 이제 두 번째 망했을 때 느꼈던 게 이제 영업적인 전략이 부족했다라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세 번째 시작했을 때, 이번 거를 시작했을 때는 홍보 전략에 조금 많이 투자를 해보자.
홍보에.
네, 그래서 시작하면서 유튜브도 같이 시작을 하고, 그리고 이제 홍보 쪽에 예산을 되게 좀 많이 뒀던 것 같아요. 네.
대표님이 말해주는 또 다른 성공 노하우는 바로 홍보 마케팅입니다. 지금까지 바닥 철거와 관련된 시장에서는 다양한 홍보 방법을 활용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와는 다르게 젊은 친구들이 자주 사용하는 각종 SNS를 통해 홍보를 진행한 것이 크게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이 물량을 수주받는 것도 뭐 인테리어에서 뭐 하청에 재하청 뭐 이렇게 받는다면 요즘엔 소비자가 직접 연락하기도 하나요?
네. 아, 그렇죠. 세상이 많이 변했어요.
어허.
이제는 셀프 인테리어에 마루 철거라는 공종이 있다는 것도 많은 분들이 알게 되면서 저희한테 직접 연락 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야, 이렇게 저희가 바닥 철거의 새로운 지평을 열 이용빈 대표님 이렇게 한번 만나봤습니다.
네.
같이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네.
네. 자, 바닥 철거 업계의 이용빈 대표님 화이팅!
화이팅!
자, 정말 이 젊은 대표님의 이 패기 어린 모습, 그리고 또 거기에 상응하는 높은 매출, 이전 3기 성공 스토리 계속 이야기가 쭉 진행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많은 분들께서 이 MZ세대 하면은 힘든 일을 좀 기피한다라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이야기하는 모습을 봤는데요. 이 본인들 세대에 맞는 마케팅 활용법, 그리고 이 젊은 신체를 가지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요즘 MZ세대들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자, 이렇게 성공하려면 뭐 있어야 돼요? 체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체력을 책임져 드리는, 미각을 책임져 드릴 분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셰프님, 자, 입맛 살리고 체력 북돋을 음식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요리는 커닝이다. 커닝하는 셰프 이태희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중식인데요. 중식하면 뭐가 생각날까요? 짜장, 짬뽕, 탕수육. 오늘은 탕수육을 해볼 거예요. 어떤 탕수육이냐? 바로 이 유자 탕수육. 이 유자는요, 단백질도 있고 유기산이 풍부하대요. 그리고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특별해요. 이게 혈관에 좋대, 모세혈관. 그리고 비타민 C가 레몬보다 3배 더 많고요. 저항력, 면역력, 그리고 감기, 피로 예방, 피부 미용에 좋답니다. 여자분들 많이 드세요. 여러분, 이제 요리 시작해 볼게요.
오늘 커닝 셰프가 알려줄 음식은 바로 유자 탕수육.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달콤한 탕수육에 상큼한 유자를 더한 요리라고 하는데요. 일단 한번 맛보면 계속 찾을 정도로 맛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합니다. 오늘의 커닝 요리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 요리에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탕수육 하면은 돼지고기 생각나시죠? 자, 돼지고기를 하는데 대부분 등심만 있어요. 단가도 싸고. 그러나 안심도 또 싸요. 안심은요, 기름기가 적어요. 등심에 비해. 안심은 등심보다 힘줄이 많이 없고 질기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써셔도 되는데요. 손질을 할 때는요, 한 5mm 정도에서 6mm. 등심은 뭐 돈가스나 이런 쪽에 많이 쓰이는데 육류 단면이 좀 단단해요. 근데 안심은 부드러워요. 그래서 4mm, 5mm, 6mm가 돼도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안심 한 덩어리거든요. 아까 그람수로는 한 600g에서 500g 좀 넘을 거예요. 그러나 이거는 튀기면은요, 양이 더 많아져요. 이걸 튀겼을 경우는요, 4명에서 5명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그 정도 양은 될 거예요. 자, 한번 밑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일 먼저 탕수육의 메인 재료인 안심을 손질하고 밑간을 해줍니다. 밑간에는 소금 한 꼬집, 후추 10번, 간생강 한 스푼을 즙을 짜서 넣은 뒤 잘 버무리고 5에서 10분 정도 재워두는데요. 이렇게 밑간을 하면 양념이 고기에 스며들어 더 맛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튀김 옷을 입힐 거예요. 자, 튀김 옷을 입히는데 마른 점은 좀 이렇게 묻혀주세요.
여기서 잠깐, 오늘 요리의 핵심 비법이 여기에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
튀길 때 겉옷을 입힐 거예요. 무슨 겉옷이냐? 밀가루가 아닌 전분이에요. 밀가루 쓰시면 안 돼요. 바삭바삭하는 맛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타요. 전분은요, 좀 열에 강해요. 그리고 타지 않아요. 자, 전분은 하나
전분 6스푼을 기준으로 해서 물을 약 10스푼 정도 넣고 섞어 튀김 반죽을 만들어주는데요. 이때 물의 양은 반죽의 농도를 보고 더 추가하면 된다고 합니다.
쭉 들었을 때 연유 흘러내릴 정도, 이 정도 되면 고기에 잘 붙을 거예요. 전분은요, 옆에 표면에 코팅됐죠? 요 정도만 들어도 묻어도 기름에 튀겼을 때 그 양 크기가 몇 배로 더 커져요. 약 10배 이상. 밀가루랑 달라요. 핫도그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밀가루랑 전분이랑 다릅니다.
자, 이제 튀김을 위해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갑니다. 팬에 콩기름 약 1리터를 넣어준 뒤 150도에서 160도 정도가 될 때까지 가열을 해주는데요.
감으로 어느 정도 튀길 때가 됐나, 그럴 때 손가락에 물 많이 묻히면 안 돼요. 얼굴 튀어요. 물 넣고 한번 한 방울 떨어뜨려 보세요.
어머나, 어머나 올라오죠? 그러면 이제 어머나 퐁당 할 때가 됐어요. 그리고 튀길 때 연기가 올라오면 온도가 센 거예요. 그럴 때 온도 줄여주세요. 튀길 때 절대 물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기름 많이 튀어요. 얼굴 다쳐요. 아이 뜨거워. 아이 뜨거워. 불쌍한 돼지. 그러나 우리는 맛있게 먹을 거야. 유자탕수육.
끓어오른 기름에 약 1분 30초간 먼저 고기를 튀기고 나중에 한 번 더 튀긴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뭔가요, 셰프님?
아, 1차 다 튀겼어요. 안심 한 덩어리. 지금 튀겨놨는데 지금은 바삭바삭 거려요. 그러나 소스 만드는 동안에 눅눅거려요. 고기에서 수분이 나와서 눅눅해지거든요. 다시 한번 튀기면서 소스와 혼합할 거예요. 여러분, 자, 소스 만드는 거 들어가요.
오늘의 주인공 유자. 유자를 이용한 유자 소스는 우선 유자 반 개, 식초 반 컵, 물 한 컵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서 준비해 주는데요. 이때 유자는 향을 위해 껍질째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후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마늘 한 스푼, 양파 반 개, 물 한 컵, 설탕 한 컵을 넣고 끓여 기본 소스를 만드는데요.
자, 지금 맛볼까요? 달달해요. 달달해야지 좋아요. 왜냐면 식초와 유자 주스가 지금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면 단맛이 좀 약해져요. 자, 들어갑니다. 유자 퐁당. 유자 맨 끝에 넣는 이유, 비타민C 덜 파괴. 자, 요때 골고루 한 번에 확 부으면 안 돼요. 떡 돼요. 골고루 골고루 뿌려주시고요. 펴주세요. 자, 여기서 이렇게
농도를 맞추기 위해 감자 전분물을 넣고 약 1분간 끓여주면 유자 소스가 완성됩니다. 자, 이제 소스도 완성되었으니 마무리 준비를 해볼까요? 1차로 튀겨놓은 고기를 한번 더 튀겨주고 만들어둔 소스를 고기 위에 부으면 오늘의 요리 유자 탕수육 완성!
오늘의 요리 완성! 짜잔! 자, 유자 탕수육 오늘 한번 맛보러 가볼까요? 여러분 따라오세요.
달콤한 탕수육과 새콤한 유자 소스의 만남. 찍어 먹어도 맛있고 부어 먹어도 맛있는 오늘의 요리 유자 탕수육. 온 가족이 즐기기에 안성맞춤인데요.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한번 먹어볼까요? 아이고, 소스 듬뿍 묻혀서.
고기가 안심이라서 그런지 담백해요. 그리고 유자 향이 코 위로 싹 입안에서 돌아요. 제가 알려드린 유자 탕수육 온 가족이 함께 드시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면서 다음 주에 새로운 요리로 또 만나겠습니다.
<laughs> 자, 아유, 정말 저도 음식에 대해서는 일가견이 있다고 했는데 셰프님이 알려주신 이 레시피 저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들 23년 절반이 지나간 이 시점에 아직도 뭔가를 하기 위해서 망설이고만 계시다면 저희 삼부자 보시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와, 이런 노하우를 가진 분이 이렇게 좋은 매출을 올리고 있다라는 분이 계시면은 저에게 얼마든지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한번 찾아뵙고 해도 될 만한 건지 돈이 보이는지 직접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